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네, 오늘은 판타스틱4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뭘 소개시켜 드릴까요? 제가 좋아하는 거 두 개는 개봉했는데 이번엔 실버서퍼 한번 개봉해보자. 네, 이 실버서퍼는 정품에는 없고 지금 짝퉁에 SY 것만 있는 것 같은데, 네, 제가 맨날 말하는 식대로 설명서 8종류 이렇게 있고, 네, 제품 번호는 다 똑같습니다. 이 시리즈는. 네, 이게 판타스틱4, 아니, 슈퍼히어로즈 CD 게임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첫 번째 나오긴 나오는데, 네, 아직 레고 정품에는 정보가 없습니다. 이렇게 뜯어보죠. 레고사에서 이게 은색으로 다 하는 게 조금 힘들었는지 뭐 안 만들었네요. 네, 요것도 설명서 보고 해야겠죠, 당연히. 어우, 맞네요. 2,000원인데 아주, 1,000원인데 심합니다. 네, 이렇게 서핑보드 이렇게 은색으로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피규어도 반짝반짝. 오, 블록까지 반짝거리네요. 네, 일단은 요거 한번 해보죠. 요거를 기역자를 여기다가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고, 그 다음에 갈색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보셨던 거 은색 부분 요거를 이렇게 껴주시고, 요 앞에다가 요거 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어머, 요거는 뭐 무기도 없고 그런데 요거 무기가 꽂는 게 비슷한 게, 요거 꽂는 건가? 네, 요거 꽂는 걸로 아는데, 네, 이게 맞네요. 서핑보드 맞고, 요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들어있는데 지금 잠시만요. 네, 요거는 모르겠는데, 네, 들어있더군요. 이렇게 네 가지 금색깔이.
이렇게 다 꽂아주시고, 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피규어 이제 조립해보죠. 다리는 이렇게 은색, 그냥 은색이 아니라 조금 뭐지? 뭔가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뭐 이런 효과? 이런 걸 내줍니다. 그냥 은색도 아니고 이게 부서진 건 아니고, 네, 이렇게 복근도 어우, 실버 실버 실버하네요. 네, 이렇게 휴먼토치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불투명하고 그냥 뭔가 색다른 느낌? 네, 그런 거. 이렇게 해주시면은 실버 서퍼가 완성됩니다. 어휴, 이렇게 그 레고 정품에 있는 플레인 피규어 그게 생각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태워주시면은 완성되는 거죠? 네. 이왕이면 이렇게 멋지게 한번 꾸며보죠. 네, 이렇게. 어우, 멋지네요. 아주. 근데 끼울 때가 됐네요. 아, 네. 그냥 잘 안 되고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그냥 걸쳐주시면 되고요. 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되게 멋집니다. 이렇게 황금색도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하면은 완성이 되었고요. 네, 어우, 멋집니다. 아주 실버 서퍼. 네, 되게 만족감 있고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이거를 아, 이거를 그냥 여기 하나에 여기, 아, 요렇게 박아주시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황금색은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더 낫네요. 네, 이상으로 민지였습니다.